이렇게요. 이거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쁜데요. 이게 화이트라서 부담스럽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받아보셨던 분들은 어, 정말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요. 연령대 불문하고 딸과 어머님 <laughs> 같이 입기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깨 라인도 너무 예쁘고 저기 어깨 그 셔링 들어가 있는데 저 퍼프도 과하지 않아요. 딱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. 음. 저 원피스에다가 이제 뭐를 입냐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.
음.
이렇게 가디건, 기본 가디건 입으셔서 너무 예뻐요. 흑장미님 감사합니다.
<laughs>
원피스 너무 잘 입고 있어요. 맞아요. 씨엘 원피스도 받아보셨던 분들 후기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너무너무 예쁘다고 많이 칭찬해 주시더라고요.
그러니까 원단을 좀 아끼지 않고 요 아몬드 원피스도 그렇고 밑단에 셔링 많이 잡아가지고 밑에 이렇게 요쪽 밑으로 원단 충분히 사용한 그런 원피스들이 이렇게 상의에 이제 가디건이나 이런 걸 매치해서 입었을 적에 밋밋하지 않고 풍성한 느낌으로 잘 즐기실 수 있어요. 이런 느낌으로 입어줘도 괜찮고요. 이렇게 가디건 약간 니트 자켓 같은 느낌의 요 가디건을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아요. 약간 도톰하고 확실히 좀 약간 그건 좀 얇은 느낌이었고 이거는 도톰한 느낌의 조금 더 보온감, 보온성 있는 두께감 좀 있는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괜찮습니다.
네. 이거 씨엘 원피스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씨엘 원피스는 가슴 단면 오십일이고요. 기장 백이십사, 흰색, 검정. 검정 약간 먹색이에요. 이렇게 두 가지 컬러입니다.
네, 요 주머니, 주머니 있고 보시는 것처럼 목 라인에 이렇게 레이스, 핀탁 충분히 잡아줬어요.
너무 예쁘죠, 이게?
이중지라서 약간 이렇게 원단에 이렇게 자글자글한 요 느낌도 있고요. 허리, 띠, 그 다음에 소매 부분은 이렇게 핀탁과 레이스 한번, 어깨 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뒷부분에 단추 두 개 이렇게 입으시는 제품이고요. 화이트는 사실 어디에나 뭘 입어도 다 너무너무 괜찮습니다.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요. 요 이중지 자켓 그냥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. 그냥 간단하게는 니트부터 시작해서 자켓을 어떤 걸 입냐에 따라서 정말 느낌이 많이 달라지잖아요. 근데 요거 원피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요런 캐주얼한 자켓부터 니트, 요런 정장 혹은 빈티지풍의 느낌까지도 다 되게 잘 어울리죠. 안에 이게 이너로 입기 되게 괜찮습니다. 화사하고 가격도 요 정도 이렇게 막 핀탁, 레이스 뭐 이렇게 원단 많이 사용했는데 가격도 되게 착하게 책정이 잘 되어 있어요.